안녕하세요. 소망맘입니다. 오늘은 일일 오 분 정리 수납 정돈법 책을 읽어보았어요. 그래서 실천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책이라고 해서 조금 기대감을 갖고 읽어보았답니다. 어, 먼저 정리와 수납, 정돈, 요게 뭔지 뜻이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조금 더 실천 가능하고 지속 가능하게 집 정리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정리는, 어, 이렇게 물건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거고, 수납은, 어, 이걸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하는 거고, 정돈은 이제 깨끗하게 하는 건데, 요거에서 이제 어떤 진정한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프롤로그인데요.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어, 우리 집에 진짜 정리가 필요한 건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예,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시작할 때는 서랍 한 칸이라도 시작하고, 어, 정리, 수납, 정돈이 각각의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수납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수납을 할 때 그냥 쌓아놓기만 하면 어, 나중에는 쓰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써서 정리, 정돈, 수납을 하면 조금 더 생활에 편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우리 집에 맞는 정리수납, 정리수납 규칙은, 어, 우리 집에 맞고 나에게 맞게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커트런이나 이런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알려주었는데요. 뭐 의류 상의는 어떻게 접고, 브릿지 팬티는 뭐 삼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탁탁탁 접는 거고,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어, 정리를 하고 옷을 개는 법까지 볼 수 있어서 저는 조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이, 어, 보면 좋은 책 같아요. 그리고 정리수납 정돈의 기본. 그래서 정리수납 시-, 스타일을 진단을 해보면 이제 나한테 부족한 게 정리를 하-, 하는 건지 아니면 수납을 하는 건지 이게 이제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 정말 필요한 물건, 소중한 물건을 고를 수 있으면 정리가 쉬워진다. 그리고 아깝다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보기. 물건은 정말 진짜 사용해야지 가치가 있는 건데 집에 놔두고 있으면, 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아까운 게 아까워서 못 버리는 게 아니라, 어, 이 공간을 차지하는 것도 그렇고, 어, 진짜 아까운 거의 의미를 찾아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생각해서, 어, 간직할 물건과 처분할 물건이 보인다. 가끔 쓰긴 하는데, 어, 그 물건 생활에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물건이 늘어나는 진짜 원인을 알기 위해서, 어, 나 스스로 내가 어떤 소비 패턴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보고, 어, 적정량, 그리고 정리와 수납이 다른 작업이다.
그래서 수납은 이게, 어, 쓸 물건 안 쓸 물건 정리를 한 다음에 할 수 있는 거지, 이제 그렇지 않고 그냥 넣어놓으면 <laughs> 근데 제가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리정돈이 잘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어, 수납, 베스트 수납은 사람마다 각양각색. 그래서 사용하는 사람이 쓰기 편한 수납을 찾아야 되고, 이제, 어, 동선 싹 꺼내고 착 넣을 수, 바로 넣을 수 있게, 그리고 사용 빈도로 수납을 바꿔야 돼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음, 사용하는 빈도로 어, 넣어야 되겠다 이래서, 어, 그 원래는 오븐 옆에 이 뭐지? 장갑 그 있잖아요. 뜨거운 거 들 때 하는 장갑, 장갑을 놔뒀었는데, 아, 이제는 전자레인지 옆에 놔둬야 되겠다. <laughs> 전자레인지를 더 많이 사, 생활에서 사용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사용 빈도로 이제 수납을 하고, 함께 사용하는 물건은 같이, 그리고 제자리가 정해져 있으면 아, 그게 어딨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일, 그 일 년에 뭐지? 하루에 십 분씩만 열쇠나 휴대폰 찾는데 시간을 써도 일 년에 뭐 엄청 많은 시간을 쓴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요렇게 제자리를 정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저도 조금씩 제자리를 정하고 있는데 사실 막상 하려니까 쉽지 않아서 조-, 조그만 군데군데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우기, 걸기, 쌓기. 그래서 세우는 거, 어, 그러니까 거는 걸 좀 많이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라벨링으로 가족의, 가족들이 이제 손쉽게 찾을 수 있는데, 저는 라벨링 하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어가지고, 특히 일본인 분들은 이렇게 뭐지? 라벨링 스티커만 바로 해가지고 하는 것도 많이 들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정리 수납이라는 토대가 마련되면 정돈은 쉬워진다. 리셋 타임을 정하면 하루 종일 정돈에 쫓길 필요가 없다. 저도 리셋 타임을 이제 자기 전으로 정해놓고 하려고 하는데 또 사실 잘 안 되긴 해요. 음. 그래서 장식하는 수납으로 정돈된 공간을 유지한다. 어, 쉬운 수납과 인테리어에 대한 취향을 반영한 집. 그리고 엄마 혼자 다 하려고 하지 않고 이제, 어, 요거는 케이스별로, 어, 각 가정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설명을 했는데요. 바닥에 진짜 아무것도 두지 않으면, 어, 청소기를 일단 돌릴 수가 있으니까 요런 건 진짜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오 분만 정리 수납, 내가 원하는 코너에서, 어, 내가 원하는 장소만 좀 정리를 해줘도, 어, 굉장히 이제 집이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잘 못하지만 그래도, 어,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맘이었습니다. 안녕.